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는 메이저 리그 엘에이 다저스에서 화제를 모으고 있는 한국 야구 유망주 김혜성 선수의 뜨거운 활약과 숨은 드라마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최근 경기에서 이룬 인상적인 타격 홈런 스틸 아쉬움 그리고 중견수로의 도전까지 김혜성 선수의 엠엘비 도전기는 지금 이 순간도 계속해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그 특별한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LA 다저스의 깜짝 스타로 급부상한 김혜성의 배트가 또 한 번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이날도 역시 그의 방망이는 뜨거웠고 결정적인 순간에 이루타 장타를 터뜨리며 팀 위기를 끌어올렸습니다. 관중석에서는 그의 타구의 탄성이 터져나왔고 중계진은 또 김혜성이라며 감탄을 금치 못했죠. 다저스는 이십삼 일 한국 시간 미국 캘리포니아주 로스앤젤레스의 다저 스타디움에서 이천이십오 메이저 리그 엠엘비 정규 시즌 홈경기를 치렀습니다. 상대는 내셔널 리그 동부 지구의 워싱턴 내셔널스. 최근 좋은 흐름을 타고 있는 다저스로서는 이날 경기를 통해 분위기를 더욱 끌어올릴 기회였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김혜성은 칠 번 타자이자 중견수로 선발 출전했습니다. 메이저 리그 데뷔 초기에는 내야수로 뛰었지만 외야에서도 멀티포지션 소화 능력을 인정받으며 점점 더 많은 선발 출전 기회를 얻고 있습니다. 특히 이날은 일본인 슈퍼스타 오타니 슈헤이가 선발 투수로 나서면서 김혜성에게도 남다른 의미가 있었죠. 두 선수는 클럽하우스에서 끈끈한 우정을 자랑하는 사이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일 회 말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지만 상대 투수의 변화구에 대한 타이밍을 꼼꼼히 체크하며 다음 타석을 준비하는 침착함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오 회 말 두 번째 타석 김혜성은 삼 구째 들어온 구십삼 마일짜리 포심 패스트볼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빠른 볼을 밀어쳐 좌중간을 완전히 가르는 이루타를 만들어냈습니다. 이날 다저스의 첫 안타이자 김혜성 개인 시즌 다섯 번째 이루타였습니다. 그 타구가 배트에 맞는 순간 중계진은 완벽한 타이밍 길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날 장타는 단순한 안타 이상의 의미를 지녔습니다. 다저스 타선이 침묵하던 상황에서 김혜성의 장타는 흐름을 깨는 신호탄이었기 때문입니다. 관중석에서는 김혜성 코업은 신의 한 수라는 반응이 이어졌고 현지 해설진 역시 선수가 왜 이제야 엠엘비에 왔는지 의문이다라는 평을 남겼습니다. 김혜성은 지난달 빅리그에 데뷔한 이후 가파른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이십삼 일 경기전 기준 타율은 무려 영 점 삼칠팔, 삼백칠십팔 홈런 두 개 타점 열두 개 도로 여섯 개 출루율과 장타율을 합한 오피에스는 영 점 구오구로 구억으로 리그 평균을 훨씬 상회하는 수치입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아직 확고한 주전 자리를 차지하지 못한 상태에서도 이 같은 성적을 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엠엘비처럼 투수의 구정이 다양하고 경기 템포가 빠른 리그에서 불규칙한 출전 속의 타격감을 유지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김혜성은 매석마다 집중력을 발휘하며 자신의 존재감을 확실히 각인시키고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열한 경기 중 일곱 경기에서 아홉 개의 안타를 기록하며 뛰어난 타격감을 입증했습니다. 그의 방망이는 경기 감각이 떨어질 틈을 주지 않죠. 이처럼 꾸준한 활약에 다저스 구단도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베테랑 유틸리티 플레이어인 크리스 테일러를 전격 방출하며 김혜성에게 자리를 내주었습니다. 이는 구단이 그를 향해 얼마나 큰 신뢰를 보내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결정적인 장면이기도 했습니다. 세 경기 만에 다시 선발 출전 기회를 잡은 김혜성은 이 루타를 기록하며 타선의 활기를 불어넣었습니다. 경기는 아직 중반이었지만 그의 활약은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기에 충분했습니다. 타구질은 후속 타석에서도 나쁘지 않았고 볼넷이나 출성도 점쳐졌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김혜성의 존재감은 타석뿐 아니라 수비에서도 빛났습니다. 특히 삼 회 초 워싱턴의 너새니얼 로우가 때린 홈런성 타구를 끝까지 쫓아가며 도약한 장면은 팬들의 탄성을 자아냈습니다. 타구는 김혜성의 글러브에 맞고 튕겨나와 펜스를 맞고 떨어졌지만 심판은 관중의 개입이 있었다며 이를 홈런으로 선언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삼 점 홈런으로 기록되었지만 김혜성의 놀라운 수비 시도는 모두의 박수를 받았습니다. 사실 김혜성은 지난 이십일 일 워싱턴과의 경기에서도 비슷한 상황에서 홈런성 타구를 잡을 뻔했습니다. 두 경기 연속으로 홈런 스틸을 시도했다는 사실만으로도 그의 수비력은 충분히 입증되었습니다. 페이보 시절 중견수 경험이 거의 없던 김혜성이 엠엘비에서 중견수로 뛰는 것 자체가 하나의 도전이자 드라마입니다. 내야수로서의 기술은 이미 인정받았지만 외야에서도 자신의 능력을 증명하며 진정한 멀티플레이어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물론 중견수로 전환하면서 초기엔 타구 판단이나 펜스 위치 선정 등에서 어려움을 겪었지만 현재는 수비 범위와 판단력 모두에서 확실한 성장을 이뤘습니다. 비록 홈런을 막지 못했더라도 그의 발전은 실로 인상적입니다. 김혜성은 현재 엘에이다저스 로스터 내에서도 전략적으로 조정 가능한 핵심 자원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단기적인 대체 자원이 아니라 팀의 퍼즐을 완성시킬 중요한 선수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것이죠. 타격 수비 주루 삼박자를 두루 갖춘 김혜성, 그의 존재는 점점 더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김혜성 선수의 맹활약과 함께 그의 도전 정신과 가능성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단지 깜짝 스타가 아닌 진정한 엠엘비 메이저리그 중심으로 떠오른 김혜성, 중견수 전환과 숨은 드라마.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삼 일 로스앤젤레스 다저스타디움. 엘에이 다저스와 워싱턴 내셔널스의 맞대결은 표면적으로는 내셔널리그 강호 간의 정규 시즌 일전이었지만 이날 팬들의 시선을 가장 사로잡은 주인공은 다름 아닌 대한민국에서 온 젊은 야구선수 김혜성이었다.
이날 경기는 김혜성에게 있어 단순한 선발 출장 이상의 의미를 가졌다. 칠 번 타자이자 중견수로 나선 그는 타격과 수비 모두에서 자신의 존재 가치를 뚜렷하게 증명해냈다. 김혜성은 경기 초반 첫 타석에서 삼진을 당했지만 다음 타석에서는 구십삼 마일 포심 패스트볼을 정확히 받아쳐 좌중간을 가르는 시원한 이루타를 만들어냈다. 이 장타는 다저스 타선이 침묵하던 상황에서 터진 첫 안타였고 단숨에 경기 흐름을 바꾸는 계기가 되었다. 중계진 역시 완벽한 타이밍, 김혜성다운 스윙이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관중석에서는 그의 이름을 외치는 함성이 터져나왔고 현지 해설진은 이 선수가 왜 이제야 엠엘비에 왔는지 의문디라는 반응까지 보였다. 실제로 김혜성은 데뷔 후 가파른 상승세를 타고 있다. 이날 경기 전까지 시즌 타율 영 점 삼칠팔, 홈런 두 개, 타점 열두 개, 도루 여섯 개, 오피에스 영 점 구공공 이상이라는 기록을 남기고 있다. 이는 규정 타석을 채우지 못한 신인으로서는 이례적일 만큼 높은 수치다. 특히 중요한 점은 그는 아직 확고한 주전 자리를 보장받지 못한 상황에서도 이런 성적을 꾸준히 내고 있다는 사실이다. 김혜성은 메이저리그라는 고난이도의 환경 속에서도 놀라운 집중력을 보여주고 있다. 변화구에 대한 적응 능력, 빠른 구속을 밀어치는 기술, 스트라이크 존에 대한 감각 모두에서 빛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최근 열한 경기 중 일곱 경기에서 안타를 기록했으며 총 아홉 개의 안타를 생산했다. 이는 경기 감각 유지에 어려움을 겪기 쉬운 불규칙 출전 속에서도 자신의 페이스를 철저히 관리하고 있다는 증거다. 다저스 프런트도 이제 김혜성을 신뢰하기 시작했다. 베테랑 유틸리티 플레이어 크리스 테일러를 전격 방출하고 김혜성에게 그 자리를 넘긴 것이다. 이는 단순한 라인업 조정이 아닌 구단이 장기적으로 김혜성을 핵심 자원으로 삼고 있다는 상징적인 결정이었다. 이날 경기에서 김혜성은 타격뿐 아니라 수비에서도 인상 깊은 활약을 펼쳤다. 삼 회 초 워싱턴의 너새니얼 로우가 때린 홈런성 타구를 중견수 자리에서 끝까지 쫓아가 점프 캐치를 시도했다. 비록 타구는 글러브에 맞고 펜스를 넘어갔고 심판진은 관중 개입을 이유로 홈런으로 선언했지만 김혜성의 수비 시도는 모두의 박수를 받았다. 전날에도 비슷한 홈런성 타구를 거의 잡을 뻔했던 장면이 있었기에 두 경기 연속으로 홈런 스틸을 시도한 그의 수비력은 충분히 주목받을 만했다. 중견수는 김혜성에게 익숙한 포지션이 아니다. 케이비오 시절부터 주로 내야수로 활약해왔으며 엠엘비 입성 당시에도 유격수 혹은 이루수로 주로 기대를 받았다. 그러나 다저스는 외야진의 부상과 부진 속에 새로운 조합을 고민했고 김혜성은 이 낯선 포지션에서 기회를 붙잡았다.
중견수로의 도전은 단순한 전술적 변화가 아니라 김혜성 커리어에 있어 또 다른 진화의 시작이었다. 처음에는 타구 판단, 펜스거리 계산, 수비 범위 확장 등에서 어려움이 있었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그는 놀라울 정도로 빠르게 적응해갔다. 현재는 외야 수비에서 안정감을 주는 자원으로 특히 중견수라는 가장 넓은 수비 공간을 막기에도 충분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비록 이날 홈런을 막지는 못했지만 그 수비 시도 자체는 관중과 동료, 해설진 모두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김혜성의 이런 성장은 단지 운이나 타고난 재능에 의한 것이 아니다. 그의 성실함, 경기 읽는 눈, 그리고 매 경기마다 배운 것을 곧바로 적용하는 야구 지능이 만들어낸 결과다. 타석에서는 빠르게 변화구에 적응하며 정확한 컨택을 보여주고 있고, 수비에서는 낯선 포지션에서도 과감하게 움직이고 펜스 플레이까지 시도하고 있다. 도루 능력도 인상적이다. 김혜성은 빠른 발뿐 아니라 투수와 포수의 템포를 읽고 도루 타이밍을 정확히 계산하는 야구 지능도 함께 갖추고 있다. 메이저리그처럼 수비력이 뛰어난 리그에서 도루 여섯 개, 성공률 팔십오 퍼센트 이상을 기록 중이라는 점은 그가 단순한 발 빠른 선수 이상의 가치를 지닌다는 것을 의미한다. 메이저리그 중심으로 떠오른 김혜성, 중견수 전환과 숨은 드라마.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삼 일 로스앤젤레스 다저스타디움. LA 다저스와 워싱턴 내셔널스의 맞대결은 표면적으로는 내셔널리그 강호 간의 정규 시즌 일전이었지만 이날 팬들의 시선을 가장 사로잡은 주인공은 다름 아닌 대한민국에서 온 젊은 야구선수 김혜성이었다. 이날 경기는 김혜성에게 있어 단순한 선발 출장 이상의 의미를 가졌다. 칠 번 타자이자 중견수로 나선 그는 타격과 수비 모두에서 자신의 존재 가치를 뚜렷하게 증명해냈다. 김혜성은 경기 초반 첫 타석에서 삼진을 당했지만 다음 타석에서는 구십삼 마일 포심 패스트볼을 정확히 받아쳐 좌중간을 가르는 시원한 이루타를 만들어냈다. 이 장타는 다저스 타선이 침묵하던 상황에서 터진 첫 안타였고 단숨에 경기 흐름을 바꾸는 계기가 되었다. 중계진 역시 완벽한 타이밍, 김혜성다운 스윙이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관중석에서는 그의 이름을 외치는 함성이 터져나왔고 현지 해설진은 이 선수가 왜 이제야 엠엘비에 왔는지 의문디라는 반응까지 보였다. 실제로 김혜성은 데뷔 후 가파른 상승세를 타고 있다. 이날 경기 전까지 시즌 타율 영 점 삼칠팔, 홈런 두 개, 타점 열두 개, 도루 여섯 개, 오피에스 영 점 구공공 이상이라는 기록을 남기고 있다. 이는 규정 타석을 채우지 못한 신인으로서는 이례적일 만큼 높은 수치다.
특히 중요한 점은 그는 아직 확고한 주전 자리를 보장받지 못한 상황에서도 이런 성적을 꾸준히 내고 있다는 사실이다. 김혜성은 메이저리그라는 고난이도의 환경 속에서도 놀라운 집중력을 보여주고 있다. 변화구에 대한 적응 능력, 빠른 구속을 밀어치는 기술, 스트라이크 존에 대한 감각 모두에서 빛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최근 열한 경기 중 일곱 경기에서 안타를 기록했으며 총 아홉 개의 안타를 생산했다. 이는 경기 감각 유지에 어려움을 겪기 쉬운 불규칙 출전 속에서도 자신의 페이스를 철저히 관리하고 있다는 증거다. 다저스 프런트도 이제 김혜성을 신뢰하기 시작했다. 베테랑 유틸리티 플레이어 크리스 테일러를 전격 방출하고 김혜성에게 그 자리를 넘긴 것이다. 이는 단순한 라인업 조정이 아닌 구단이 장기적으로 김혜성을 핵심 자원으로 삼고 있다는 상징적인 결정이었다. 이날 경기에서 김혜성은 타격뿐 아니라 수비에서도 인상 깊은 활약을 펼쳤다. 삼 회 초 워싱턴의 너새니얼 로우가 때린 홈런성 타구를 중견수 자리에서 끝까지 쫓아가 점프 캐치를 시도했다. 비록 타구는 글러브에 맞고 펜스를 넘어갔고 심판진은 관중 개입을 이유로 홈런으로 선언했지만 김혜성의 수비 시도는 모두의 박수를 받았다. 전날에도 비슷한 홈런성 타구를 거의 잡을 뻔했던 장면이 있었기에 두 경기 연속으로 홈런 스틸을 시도한 그의 수비력은 충분히 주목받을 만했다. 중견수는 김혜성에게 익숙한 포지션이 아니다. 케이비오 시절부터 주로 내야수로 활약해왔으며 엠엘비 입성 당시에도 유격수 혹은 이루수로 주로 기대를 받았다. 그러나 다저스는 외야진의 부상과 부진 속에 새로운 조합을 고민했고 김혜성은 이 낯선 포지션에서 기회를 붙잡았다. 중견수로의 도전은 단순한 전술적 변화가 아니라 김혜성 커리어에 있어 또 다른 진화의 시작이었다. 처음에는 타구 판단, 펜스거리 계산, 수비 범위 확장 등에서 어려움이 있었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그는 놀라울 정도로 빠르게 적응해갔다. 현재는 외야 수비에서 안정감을 주는 자원으로 특히 중견수라는 가장 넓은 수비 공간을 막기에도 충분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비록 이날 홈런을 막지는 못했지만 그 수비 시도 자체는 관중과 동료, 해설진 모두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김혜성의 이런 성장은 단지 운이나 타고난 재능에 의한 것이 아니다. 그의 성실함, 경기 읽는 눈, 그리고 매 경기마다 배운 것을 곧바로 적용하는 야구 지능이 만들어낸 결과다. 타석에서는 빠르게 변화구에 적응하며 정확한 컨택을 보여주고 있고, 수비에서는 낯선 포지션에서도 과감하게 움직이고 펜스 플레이까지 시도하고 있다. 도루 능력도 인상적이다. 김혜성은 빠른 발뿐 아니라 투수와 포수의 템포를 읽고 도루 타이밍을 정확히 계산하는 야구 지능도 함께 갖추고 있다.
메이저리그처럼 수비력이 뛰어난 리그에서 도루 여섯 개, 성공률 팔십오 퍼센트 이상을 기록 중이라는 점은 그가 단순한 발 빠른 선수 이상의 가치를 지닌다는 것을 의미한다.